우리는 지난 시간에 사울의 회심 이야기를 살펴보았습니다. 교회를 향한 위협과 살기가 여전히 가득했던 사울은 성도들을 잡아오기 위해서 다메섹 원정까지 감행을 했습니다. 그런데 사울이 다메섹에 거의 도착을 했을 때 하늘에서 환한 빛이 그를 둘러 비추더니 이윽고 사울아 사울아 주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하나님께 저주를 받아서 십자가에서 죽은 줄만으로 알고 있었던 예수님께서 살아계셨던 것입니다. 이 생생한 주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사울은 전격적인 회심을 경험을 합니다. 그렇게 복음을 박해하던 자가 복음을 전하는 사명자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붙잡으려고 했던 사람이 예수님께 붙잡힌 사람이 되었습니다. 교회를 잔멸하려던 사람이 도리어 교회를 세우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에 급진적인 회심을 경험한 사울의 모습이 잘 그려져 있습니다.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사울은 예수쟁이들을 색출하기 위해서 다메섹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울이 그토록 싫어했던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 말을 자기 입으로 하고 있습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어떻게든 차단하려고 했던 이 복음을 사울 자신이 담대하게 전하고 있습니다. 이것만이 아닙니다. 이십삼 절을 보시면 여러 날이 지나매 유대인들이 사울 죽이기를 공모하더니, 여기 여러 날이 지나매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 날은 얼마의 기간일까요? 갈라디아서를 보면 삼 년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을 때에 내가 곧 혈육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들어갔노라. 그 후 삼 년 만에 내가 게바를 방문하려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그와 함께 십오 일을 머무는 동안 주의 형제 야고보 외에 다른 사도들을 보지 못하였노라.
사울은 회심한 이후에 곧바로 예루살렘으로 가지 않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메섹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삼 년여 만에 예루살렘에 가서 예수님의 제자들을 만났습니다. 그러니 여러 날은 대략적으로 삼 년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사울이 삼 년 동안 아라비아에서 무엇을 했느냐는 것입니다. 성경에 구체적인 내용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단언할 수는 없지만 보통은 훈련의 시간으로 이해를 합니다. 사울이 아무리 극적으로 예수님을 만났다고 해도 그는 조금 전까지 폭도였습니다. 악질 중에 악질이었습니다. 전혀 훈련되지 않은 날것 그 자체였습니다. 열정은 대단히 좋은 것이지만 주님의 일은 열정 하나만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열정만 믿고 함부로 덤볐다가 일을 그르치기가 십상입니다. 그러니 제대로 사역하기 위해서 훈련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사울은 삼 년 동안 하나님과 깊이 만나 교제하면서 사역자로서의 자질을 하나씩 하나씩 갖추어 갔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것은 어디까지나 추측이고 실제로 무슨 일을 했는지 알 수 있는 힌트가 고린도 후서에 나옵니다. 다메섹에서 아레다 왕의 고관이 나를 잡으려고 다메섹 성을 지켰으나 나는 광주리를 타고 들창문으로 성벽을 내려가 그 손에서 벗어났노라. 아레다 왕은 아라비아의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왕의 고관이, 그 왕이 고관을 시켜서 다메섹으로 돌아온 사울을 붙잡으려고 합니다. 이것을 보면 무슨 이유에서인지 왕이 단단히 화가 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짐작컨대 틀림없이 사울은 아라비아에 가서도 열심히 복음을 전했을 것입니다. 그 일로 아라비아에 사는 유대인들이 격분한 나머지 아라비아가 시끄러웠을 것입니다. 자칫 이 유대인들의 소동이 사회 문제로 번져나갈 그런 위기 상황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아라비아 왕이 다메섹으로 가 있는 사울을 체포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사울은 예수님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그것도 한때 자신의 이단의 괴수라고 여겼던 예수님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최선봉에 서서 교회를 힘들게 하고 성도들을 괴롭혔던 사울이 이제는 복음을 전한다는 이유로 도망자 신세가 되었습니다. 지금 사울의 이야기를 읽다 보면 그의 손에 죽은 스데반의 이야기를 다시 읽고 있는 것이 아닌가 착각이 들 정도로 사울은 스데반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진짜 회심입니다. 이전의 삶과는 전혀 다른, 질적으로 다른 삶을 사는 것, 그것이 진짜 회심입니다. 우리, 우리에게도 이런 회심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절대로 예수 믿고 천국 가는 것으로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예배 시간을 통해서 그저 마음의 위로만 받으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그저 하나님의 은혜로 이 땅에서 복만 받으면 된다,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이 주 전에 했던 설교를 조금 각색해서 다시 여러분들을 도전하고 싶습니다. 지금도 계속되는 하나님의 거룩한 공세 앞에, 고성능 스커드 미사일 앞에, 그 정밀 타격 앞에 우리의 신학과 가치관과 생각과 자아와 습관과 고집과 말과 태도가 부서지고 달라지고 변화되는 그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사울이 역사의 무대의 전면에 등장합니다. 이제 앞으로 살펴볼 사도행전 십삼 장 이후는 전부 다 사울의 이야기입니다. 사울은 이십 년 이상 선교 사역을 감당을 했습니다. 거리로 따지면 만 육천 킬로미터를 다녔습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사도행전 이후에 있는 서신서는 전부 다 사울의 작품입니다. 그래서 교회 밖에 있는 일반 역사가들도 사울이 서양 역사를 바꾸었다, 그렇게 평가를 합니다. 네, 사울은 칭찬받아 마땅합니다. 그의 헌신과 수고와 노력과 땀은 박수받아 마땅합니다. 앞으로 계속되는 설교를 통해서 사울의 활약상을 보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저는 오늘 위대한 사도 바울을 있게 했던 다른 사람들을 주목하고 싶습니다. 바울 뒤에서 바울을 더 빛나게 해주었던 그 사람들에게 주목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그냥 저절로 태어난 것이 아니고 그 뒤에 수많은 사람들의 헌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사람은 아나니아입니다. 여러분, 구 절 말씀을 보십시오. 다메섹에서 주님을 만난 사울은 삼 일 동안 보지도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주님은 아나니아에게 식음을 전폐하고 있는 사울에게 가보라고 하십니다. 하지만 아나니아는 사울이란 이름을 듣자 주저합니다. 아니, 주저하는 정도가 아니고 주님께 이의를 제기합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을 보시면 아나니아가 대답하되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들에게 받았나이다 하거늘.
아나니아가 길게 말하고 있지만 간단하게 말하면 주님, 저 못 갑니다. 그 말이지 않습니까? 너무나도 당연한 반응입니다. 이미 이 극악무도한 사울의 소식을 다 들었습니다. 사울이 다메섹에 온 이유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그 무시무시한 자객 앞에 제 발로 어떻게 갑니까? 제 발로 호랑이 굴에 들어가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아무리 주님의 명령이라 해도 선뜻 발이 떨어지지 않는 것이 너무나도 당연합니다. 그런데도 주님은 또다시 가라고 하시면서 아나니아를 재촉하십니다. 놀랍게도 아나니아는 더 이상 주저하지 않고 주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사울에게로 갑니다. 사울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진 것이 아닙니다. 사울이 달라진 것을 눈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그는 말씀에 의지해서 사울을 찾아갑니다. 십칠 절부터 십구 절을 보시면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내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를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 지니라. 여러분, 이 말씀에서 어떤 구절이 눈에 들어오십니까? 저는 형제 사울아, 이 말이 너무 좋습니다. 아나니아는 지금 사울을 형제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같은 유대인 동포이기 때문에 그렇게 부른 것이 아닙니다. 여기 형제라는 단어는 여인의 자궁, 자궁이라는 단어에서 유래를 했습니다. 그러니 아나니아는 지금 사울을 골육지친으로 받아들였다는 말입니다. 사울을 더 이상 폭도가 아닌 그리스도라는 생명의 자궁에서 새롭게 태어난 형제로 이 사람을 받아주었다는 말입니다. 그렇게 사울을 형제로 받아준 아나니아로 인해서 마침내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떨어져 나갔습니다. 그릇된 잘못된 열정의 비늘, 편견과 경쟁심의 그 비늘, 자기의라는 이 비늘이 떨어져 나가자 그는 세상을 새롭게 보게 되었습니다. 영혼의 어두운 밤을 지나고 나자 하나님의 은총으로 가득한 너무나도 아름다운 세상을 감격적으로 바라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아나니아는 교회사에서 그렇게 유명한 사람이 아닙니다. 한 번의 설교로 삼천 명, 오천 명을 회개시킨 베드로나 사마리아에 가서 복음을 전했던 빌립의 명성에 비할 바가 아닙니다. 하지만 그의 아름다운 헌신을 통해서 사울이 어두운 밤을 나오게 되었고, 마침내 사울의, 사울은 열방에 그 빛을 전하는 위대한 사도가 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어디 사울만 그렇겠습니까? 지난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수많은 아나니아들이 우리에게도 있었습니다. 전혀 예상치 못했던 순간에 다가와서 손을 잡아주었던 아나니아들이, 아나니아들이 있었습니다. 너무 외로워서 너무 힘들어서 고통하고 있을 때 그저 와서 손을 잡아왔고 기도해 주었던 아나니아들이 있었습니다. 모두가 나를 향해서 등을 돌리는 순간에도 끝까지 내 곁을 지켜줬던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누군가에게 아나니아가 되어주면 얼마나 좋을까요? 사울을 형제라고 받아들인 아나니아처럼 우리도 누군가에게 아나니아가 되어서 살 수, 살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우리 교회가 사람들을 수용하고 깊이 품어주는 그런 공동체가 될 수만 있다면 앞으로의 칠십 년은 하나님 앞에 더 영광스럽게 쓰임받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다메섹의 성도들입니다. 오늘 본문 십구 절 하반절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세. 저는 이 구절이 조금 어색해 보입니다. 보십시오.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고 강건해진 사울이 곧바로 이십 절로 넘어가서 각 회당에서 복음을 전했다. 매끄럽지가 않습, 매끄럽지 않습니까? 이렇게 연결되는 것이 훨씬 더 자연스럽게 보입니다. 글이라는 것은 자고로 매끄러워야 됩니다. 군더더기가 없어야 됩니다. 저도 이 설교문을 작성할 때에 매끄럽게 하려고 무진장 애를 씁니다. 또 읽어보고 또 읽어보고 또 고치고 또 고치고. 그러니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었다, 이 표현은 생략하고 곧바로 이십 절로 넘어가는 것이 훨씬 더 자연스러워 보입니다. 하지만 성경에는 이 부분을 분명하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하나님께서 허투루 그랬을 리가 없지요. 그러면 사울이 복음을 전하기 전에 이름도 모를 이 다메섹 성도들과 며칠 동안 함께 있었다는 사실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아나니아가 주님의 명령을 들었지만 사울을 의심했던 것처럼 다메섹의 성도들이 사울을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아니, 쉽지 않은 정도가 아니가 아니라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따지고 보면 그들이 고향을 떠나서 이 다메섹까지 도망친 이유도 결국 사울 때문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사울과 한 공간에서 함께 시간을 보낼 수가 있습니까? 꼴도 보기 싫었을 것입니다. 우리의 본성이 그것을 용납해주지 않아요. 여러분, 아무리 친한 사람도 며칠 함께 있으면 이제 좀 집에 가지? 말은 안 해도 마음속에 이제 좀 됐는데? 그러지 않습니까? 그렇게 보고 싶은 손주가 오면 앞꼭지가 그렇게 반가운데도 뒷꼭지가 훨씬 더 반갑다면서요. 여러분, 친한 사람들과 함께 시간 보내는 것도 나중에는 고역입니다. 그런데 감히 사울과 함께 같은 공간에서 같이 시간을 보내고 같이 밥을 먹고, 여러분, 이게 인간의 본성으로 이것은 불가능한 거예요. 그런데 다메섹 성도들이 그 어려운 일을 멋지게 해냅니다. 왜 할 말이 없었겠습니까? 왜 사울의 잘못을 들추고 싶지 않았을 것이 않았겠습니까? 당신 그때 왜 그렇게 했어요? 무슨 낯짝으로 여기 있습니까? 왜 할 말이 없었겠습니까? 그런데도 다메섹 성도들이 덥석 사울을 안아줍니다. 그러니 사울이 위대한 선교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던 이면에는 다메섹 성도들의 도움과 지지가 있었다는 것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다메섹 성도들이 지난날 교회와 성도들에게 저질렀던 사도 바울이 사울의 과오를 계속해서 문제 삼았다면 아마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사울은 없었을 것입니다. 사울의 회심을 믿어주지 않고 계속 딴지를 걸고 발목을 잡았다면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선교 사역은 감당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사울이 다메섹 성도들, 교회 공동체의 사랑을 듬뿍 받았기 때문에 지금의 사울이 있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 사울이 온 땅을 종횡무진하면서 복음을 전했다는 이것도 너무나도 감격스럽지만, 제가 저는 볼 때에 제자들과 함께 며칠 더 있었다, 이 구절이 훨씬 더 뭉클합니다. 자, 여기서 한 걸음 더 들어가겠습니다. 다메섹의 성도들이 사울과 며칠 동안 있으면서 무엇을 했을까요?
게임했을까요? 뭘 했겠습니까? 이 삼 일 동안. 상상력을 한번 발휘해 보십시다. 사울이 주님을 만나긴 했지만 아직 그는 예수님이 누구인지 전혀 정확하게 알지를 못합니다. 그런데도 즉시로 복음을 전한 것을 보면 아마 다메섹 성도들이 사울에게 복음의 핵심적인 내용을 가르쳐 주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어떻게 오셨는지, 어떻게 사셨는지, 무엇을 행하셨는지, 언제 어디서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 예수님께서 어떻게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는지, 어떻게 부활하고 승천하셨는지, 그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 빠짐없이 다 가르쳐 주었을 것입니다. 그러니, 그러니 그들의 가르침을 받은 사울의 마음이 뜨거워지지 않았겠습니까? 보십시오. 막 초자연적인 방법으로 주님을 만났지요. 거기에다가 복음에 대한 내용을 완벽하게 이해했지요. 이것이 딱 결합을 하니까 사울은 막 견디지를 못해서 즉시로 복음을 전하는 사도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사울의 생애에 다메섹 성도들이 얼마나 고마운 존재입니까? 우리는 그저 눈에 드러나는 사울만 주목할지 몰라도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비록 그들의 이름이 성경에 나오진 않지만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의 이름을 정확하게 기억하고 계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천국에서는 사울보다 이 사울을 환대하고 그에게 복음을 가르쳐 주었던 이름도 알 수 없는 다메섹의 성도들이 훨씬 더 큰 상을 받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어쩌면 우리는 온 땅을 돌아다니며 복음을 전했던 사도 바울과 같이 될 수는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덥석 사울을 안아주었던 다메섹의 성도는 얼마든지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바울과 같이 생명 걸고 복음을 전하지 못한다 해도 며칠을 걸려서 온 마음을 다해서 복음을 설명해 준 다메섹의 성도는 얼마든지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로 인해서 누군가의 인생이 새로워질 수만 있다면, 나의 작은 환대로 누군가가 예수님을 만날 수만 있다면, 나의 용서로 인해서 누군가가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다면 그것만큼 보람된 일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러니 사울을 영접한 다메섹의 성도들과 같이 한 영혼 한 영혼을 귀하게 여기며 환대해 줄 수 있는 우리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바나바입니다.
앞서 사울이 회심한 이후에 바로 예루살렘으로 가지 않고 아라비아와 다메섹에서 삼 년의 시간을 보낸 다음에 예루살렘으로 갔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삼 년 동안 사울은 완전히 변했습니다. 교회를 잔멸하기 위해서 폭력과 살인도 마다하지 않았던 사람이 갑자기 예수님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주님의 택한 그릇이 되어서 가는 곳마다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예수가 그리스도시다라는 말을 담대하게 전했습니다. 교회 공동체 일원이 되어가지고 열심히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했습니다. 그러니 완전히 새로운 존재가 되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사울의 마음이 얼마나 뿌듯했겠습니까? 하지만 이 소식을 들은 사도들의 반응은 영 딴판입니다. 이십육 절을 보십시오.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사도들은 삼 년 전에 스데반을 죽이는 데 앞장섰던 사울의 모습을 똑똑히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삼 년이 지났지만 성도들을 잡아다가 감옥에 던지는 그것에 혈안되어 있었던 살기 등등했던 사울의 눈빛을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 사울이 회심을 했다고? 그런 사울이 전도자가 되었다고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가 변했다는 소식은 지금으로 좀 바꿔서 말하면 신천지 교주인 이만희가 예수님을 믿어서 그동안의 잘못을 다 회개하고 저 오지 선교사로 갔다. 여러분 믿으시겠습니까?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 사도들은 여전히 사울이 두려웠고 그의 회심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때 바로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바로 바나바입니다. 이십칠 절을 보시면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바나바는 사 장에 이미 등장한 적이 있었죠. 바나바는 별명이고 본래 이름이 뭐라고 했습니까? 바나바가 본래 이름이 아니고 바나바는 별명이고 본래 이름이 뭐라고 했죠? 예, 이런, 이런 반응일 줄 알았습니다. 본래 이름은 요셉이었습니다. 요셉. 그런데 본래 이름을 모를 정도로 바나바는 그의 이름 뜻 그대로 사람들을 위로하는 역할을 매우 잘했습니다.
이번에도 위로의 사람 바나바가 사도들과 사울 사이를 적극적으로 중재합니다. 거룩한 중매자이가 쟁이가 되어서 사울에 대한 이 사도들의 불신을 제거하고 복음을 위해서 함께 동역할 수 있는 다리를 놓아주었습니다. 그 결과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우리 삼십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아멘. 바나바의 적극적인 중재로 사도들과 사울이 한 팀이 되어서 복음을 전하자 교회가 평안해졌습니다. 박해로 인해서 소멸될 것 같았던 교회가 오히려 든든히 서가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구절이 있습니다. 성경은 그렇게 된 이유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성령님께서 위로해 주셔서 교회가 더욱 부흥하게 되었다고 기록을 해놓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령의 위로가 누구를 통해서 나타났습니까? 성령님께서 그냥 딱 등장하셔가지고 그렇게 위로해 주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두려움을 무릅쓰고 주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사울을 찾아갔던 아나니아, 며칠 동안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복음의 내용을 가르쳐 주었던 다메섹의 성도들, 거룩한 중매쟁이였던 위로의 사람 바나바를 통해서 성령의 위로가 나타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언양교회가 더 부흥되기를 원하십니까? 더 부흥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를 통해서 공동체 안에 성령의 위로가 나타나야 됩니다. 그러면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세상에서 경쟁하고 다투고 치열하게 살다가 왔는데 교회 안에 들어와서도 동일한 일이 벌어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런데 교회에 들어서는 순간부터 환한 미소로 반겨주고 안아주고 토닥여주고 공감해주고 기도해주고 위로해주는 성령의 위로가 넘치면 교회는 저절로 부흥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서 그 어떤 낙인이 찍혀도, 세상에서는 그 사람에서 어떻게 말을 해도 교회 안에 들어오면 그 낙인이 사라지는 그런 공동체가 되면 저절로 교회는 부흥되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대중가요 가운데 가족사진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불러야 되는데 설교 시간이어가지고 집에 가셔가지고 김진호의 가족사진이라고 한번 쳐보셔서 한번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가사가 이렇습니다. 바쁘게 살아온 당신의 젊음에 의미를 더해줄 아이가 생기고 그날에 찍었던 가족사진 속에 설레는 웃음은 빛바래 가지만 어른이 되어서 현실에 던져진 나는 철이 없는 아들이 되어서 이곳저곳에서 깨지고 또 일어서다 외로운 어느 날 꺼내본 사진 속 아빠를 닮아있네. 내 젊은 어느새 기울어 갈 때쯤 그제야 보이는 당신의 날들이 가족 사진 속에 미소 띤 젊은 우리 엄마, 꽃피던 시절은 나에게 다시 돌아와서 나를 꽃피우기 위해 거름이 되었, 되어버렸던 그을린 그 시간들을 내가 깨끗이 모아서 당신의 웃음꽃 피우길. 대중가요도요, 은혜가 있어요. 어, 깊어요. 여러분, 여러분 어디서 울컥하십니까? 저는 미소 띤 젊은 엄마, 미소 띤 젊은 엄마, 이 부분에서 울컥합니다. 우리 엄마도 한때는 저렇게 젊은 시절이 있었는데 지금은 나를 꽃피우기 위해서 모든 거름이 되어줘서 지금 이렇게 늙었다는 말 아닙니까? 정말 그렇지요. 우리 부모님들은 우리를 꽃피우기 위해서 거름이 되는 것을 마다하지 않으셨습니다. 지금 부모인 여러분들도 자식들을 꽃피우기 위해서 거름을 마다하지 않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디 육신의 부모만 그렇습니까? 교회 공동체에서 만났던 수많은 분들이 나의 거름이 되어 주었기 때문에, 나를 꽃피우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거름이 되어 주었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 우리가 서 있게 되어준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 모두가 누군가에게 거름이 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사울이라는 사람을 꽃피우기 위해서 아나니아와 다메섹의 성도와 바나바가 거름이 되어 주었듯이 우리를 통해서 성령의 위로가 나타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 성도, 그런 교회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하여 세상에서 찢기고 상한 영혼들이 우리 공동체를 통해서 회복을 경험하고 더 나아가서 귀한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지는 그 은혜가 우리 공동체를 통해서 풍성하게 일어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